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지은 말씀 한 끼 히즈스토리 QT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전도자가 끊임없이 삶의 만족과 기쁨을 얻기 위해서 어, 자신이 생각해보고 또 자신이 직접 경험해보고 했던 내용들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도자가 경험해봤던 여러 가지 헛된 것들, 그 내용들에는 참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가 여러 즐거움을 누려보았다. 그러면서 나오는 내용들이 뭐 깊은 사색도 해보고 또 술도 취해보고 큰 사업도 해보고 많은 것들을 만들어보고 또 재물도 얻어보고 또 사람을 부리는, 사람 부리는 재미가 쏠쏠하다고 하잖아요. 사람도 많이 부려보고 또 후궁들, 여인들을 많이 데리고 성적인 것도 한번 탐해보고 그리고 자신이 선대에 있던 왕들보다 또 여러 유명하다는 사람보다 더 대단한 업적을 행하고 결국 자신이 원하는 걸 다 해봤다는 거예요. 내 눈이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을 금하지 않고 십 절에 다 해봤다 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결국 그가 말하는 고백은 이 절에 나오는 것처럼 웃음과 희락, 그러니까 희락은 즐거움과 희열을 말하는 건데, 그러니까 웃음, 또 즐거움과 희락 모든 게 다 헛됐다. 이게 아무런 의미가 없더라 라고 이 전도자가 말하고 있어요. 자신이 그때 당시에는 이걸 해보면, 이걸 누려보면, 내가 이것을 해보면, 아, 이거 재미없구나, 이걸 해봐야지. 그러니까 내 만족과 내 유익을 위해서 끊임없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거기에서 진정한 만족을 얻지 못했다고 이 전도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해 아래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다 무익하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 나에게 진정한 만족을 주는 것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우리 사람에게 참된 만족을 주는 것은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전도자처럼 나의 만족을 위해서 왕으로서 별의별 걸 다 해볼 수 있는, 있었는데도 결국 만족을 주는 것은 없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간접 체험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정말 그 많은 것을 가졌던 저 전도자도 진정한 만족을 누릴 수가 없었구나. 이게 참 역설적인데 어, 내가 내 기쁨을 위해서 이것저것 다 해보는 게 결국 진짜 내 기쁨을 주지 못했다. 이게 참 되게 역설적인 것 같아요. 내 기쁨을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봤지만 내 기쁨을 찾지 못했다. 아무리 육체적으로 채워준다 한들 진정한 내 기쁨은 찾지 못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누구를 위해 살 때 진짜 기쁨과 자유를 얻었을까? 예수님을 위해 살 때 진정한 기쁨과 자유를 누리는 사람들을 우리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그 사람들이 내가 참된 자유, 참된 기쁨을 발견했다라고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가면서 오늘 금요일이고 또 주말이고 그런데 우리가 이럴 때 오늘도 내가 원하고 추구하는 게 있어요. 난 이걸 더 갖고 싶어. 난 이걸 더 했으면 좋겠어. 근데 우리가 거기에서 이런 질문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원하는 것과 요구만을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해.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나를 사용하기를 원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는 거기에서 진정한 기쁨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주님과 함께 진정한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소금제작소의 공장장이었고요. 오늘도 그렇게 기쁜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